Hey, come on.
아우,
Look at this!
Come
천옥
Look at
on.
이게 뭐야?
this! 오늘 약간 오빠 스타일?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아? 환불이면?
그쵸?
어우, 천옥. Nice to meet you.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야. 제시, come on.
오랜만에 지미예요? 지미예요?
안녕.
아유, 만옥이 누나.
아니, 언니 너무
아니요. 언니, come on.
안녕.
만옥이 누나 잘 지냈어요?
안녕.
예.
언니, 왜 바빴나
언니 여기 앉아.
아, 근데
보네.
<laughs>
너무 심하죠?
미안한데.
나 진짜 너무 웃기게.
아니, 천옥이 눈이 왜 이래? 어?
왜요? 뭐 문제 있어요? What's the problem?
<laughs>
What's the problem?
Hey yo, look like I'm going for a swim.
아니, 우리 환불이라면 이 정도는 해줘야 되지 않아요?
Dunk on him, now I'm swimming up the rim.
어떻게 생각해요, 제작자로서?
아, 뭐 굉장히 좋은데.
They coming off the bench while I'm coming off the court fully drenched.
예전에는 제작자가 그 가수들 사복까지도 그걸
Here goes some haterade.
아니, 근데 움직일 때마다 어디서 뭐 철그랑 소리가 많이 나네.
컨트롤했어요. 너무 시끄럽죠?
<laughs> 어?
<laughs> 이거 좀 빼고 있어요. 이건 잠시 벗을게요, 그러면.
아, 그럴게, 그래.
Hey yo, I been on, you been
네네네.
아, 오케이.
con, Bentley tints on, Fendi prints on. I mean,
야, 이거 얼마를 준 거야? <laughs> 아니, 어깨를, 와.
한번 걸쳐보실래요?
아, 그럴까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
약간 사실 좀 탐이 나긴 났어요.
오늘 지미유랑 잘 어울릴 것 같았어요.
그래. 제작자는 그 정도는 팔을 거기로 나가면 안 돼.
이거 팔이 얼로 나와.
끝까지 가야지. 쭉 가.
손 이렇게 해야 돼.
손을 쭉 가, 쭉.
언니, 와우!
와!
이제 지미유 같아요, 정말.
아, 괜찮아? 야, 이거 화려하네.
지미.
그쵸? 뭔가 느낌 나죠?
어? 아, 이거 화려한데?
그 의상이 사람을 만든다고 자신감 생기지 않아요?
어.
어깨가?
아니, 약간 느낌이 나네. 아, 근데 이게 이거 쇠예요?
약간 지미 약간 여자 같아.
네, 세부츠.
아, 그러면 되게 쇠독 있어가지고.
빨리 벗어요, 그러면.
아, 그래. 파사는 잠깐 좀 일정이 있어가지고 일단 여러분들 저기 오늘 뭐 식사 자리 겸 해가지고 여러분과 일할 매니저, 예, 여러분께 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오늘요?
오늘?
오늘 today, right now.
이거 와요?
지금 여기요?
잠시만.
예.
다 들어온다고?
아, 입고 있어야 되겠다.
자리를.
야, 우리 어떻게
예.
기선제압.
해야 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언니,
왜 기선제압
아니,
왜냐,
해야지.
근데
언니가.
기선제압.
뭘 매니저한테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거야?
지면 안 되지.
아니 어디를 지면 안.
왜요?
아니, 천옥이는 왜 이렇게 늘 지면 안 된다?
전 다 이겨야 돼요.
<laughs>
<laughs> 모든 사람은요.
눈 하나 깜짝하지 마.
기선제압을 하든 말든 제가 여러분들 저 한 분을 좀 모셔올게요.
왜 이렇게 높아?
아, 만옥 씨하고 저 제시가 좀 일로 오시고. 저기 지섭 씨. 예?
I know, 이게 더 왜 긴장되죠?
아, 우리 저기 천옥 씨.
소지섭?
에이, 에이.
잠깐만, 지섭 씨.
지섭 씨?
지섭 씨! 매니저 혹시 후보군 혹시 뭐 좀 누구 있으세요?
소지섭 돼요? 긴장돼. 떨려, 떨려.
그죠, 뭔가.
아빠!
언니 정말.
나 떨려.
들어오세요. 지섭 씨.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내 사람인 걸 알았죠.
지섭 씨.